안녕하세요. 긍정의 당뇨맨입니다. 오늘의 측정 음식은 시중에 나온 죽, 그 중에 전복죽을 먹어봤습니다. 죽은 기본적으로 쌀밥이 주재료잖아요. 그리고 그 외에 소고기나 전복 또는 야채를 넣고 끓이는데요. 결국 당뇨인으로서 보면 주재료가 쌀밥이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한참 동안 못 먹다가요, 몸 보신 겸 해서 전복죽을 꺼내서 먹어봤는데요. 재료 함량을 보다 보니까 약간 희망이 생겼습니다. 표기된 함량을 보시면 죽의 총 용량이 이백팔십칠 그램이고 이중 쌀밥 함량이 십이 퍼센트니까 쌀밥은 약 삼십육 그램 정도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기존에 쌀밥 백 그램 정도는 거뜬히 정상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전복죽도 그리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혹시 다른 병에 걸려서 아플 때 그나마 죽이라도 먹을 수 있어야 할 텐데요. 과연 전복죽 혈당은 어떻게 나올까요? 전복죽 혈당 수치 식전 백십오, 식후 한 시간 이백이십사, 식후 두 시간 백오십삼, 혈당 아주 사악합니다. 역시 밥이 주재료다 보니까 양이 적어도 한 시간 수치가 이백이십사로 올라가 버리네요. 양이 적다고 안심했는데 성분표를 너무 믿었나 봅니다. 기존에 백미 백오십 그램 정도 먹었을 때와 수치가 비슷하게 나온 듯한데요. 현미밥을 짓고 밥 양을 더 줄인 후 야채나 전복량을 더 늘린다면 그나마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추후 집에서 만든 안전한 죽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